Hi hi. 안녕하세요. 이전에 빅맘섬 순간이동 버그가 있었는데 이번엔 직접 가보도록 할게요. 떡떡 꼬스모풀 지나서 바로 이곳 Shift Lock을 키고 F를 누르면 이 밖으로 나와짐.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원래 섬이에요. 신기하다, 그쵸? 이렇게 신기한 공간이 있다니. 이제 PVP 연습은 오뎅 건물 뒤 말고 이곳에서 하면 안전하겠죠? 히히. 이제 돌아갈게요. 구른다. 아침이 되어버림. 아, 힘든데. 계속 구른다. 아, 안 갈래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.